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이탈리안의 절대적 생존 방식, 배신은 안 된다. 너의 근원은 family다. 내일 지구가 망해도 family를 지킨다. 오스카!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시실리안의 잔혹한 생존 방식 믿으면 안 된다. 너의 친구는 칼뿐이다. 총의 시대가 왔지만 나는 칼이 좋았어.
스티비! 파파 나에게 말씀하셨지. 헐리우드 무비 스타 생존 방식 밀리면 안 된다. 너는 무조건 주인공. 나는 뉴욕의 파랑새 항상 노래를 불렀지. Yes, Papa, family my heart. Yes, Papa, knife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you were in My heart. 자, 그럼 지금부터 사진 영상 마음껏 찍으시면서 다 같이 따라 부르고 박수도 치고 발도 굴러보고 Let's go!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박자 다르게 Family, Family, Knife, Knife, Music!
Family, Knife, Music.
가자! 저 모자 가져와 빨리. 야! 내가 문경초가 다른 자리 알아보라 그랬는데 이 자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서.
거기만한 데가 없어.
예쁘긴 해. 차차 찾아볼게.
계속 찾고 있어 지금.
거기 생각해봤는데 정구는 위험해.
그렇지.
그 여긴 안 된다고.
아, 오케이, 빠르게 Let's go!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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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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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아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해.
아 우리 아 두, 거의 두 시간. 아 뭐? 아 거의 코에 안 걸려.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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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떨어져 떨어져.
그 사슴 또 저, 저처럼 떨어지면 또 혼날라고.
어, 떨어져 떨어져. 위험해 위험해.
혼날지만 골라서 해야지. 아니 그 허리 아프고 그러지 않으세요? 아프죠? 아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여러분 허, 허리를 아니 어, 이거는 근데 어쩔 수가 없어요.
일어나!
힘들어도 허리를 위해서는 일어나야 돼. 누가 그렇게 <laughs> 누가 이렇게 기분 좋게 웃지?
이 층, 이 층 분들 조심히 일어나세요. 조심히.
이 층 조심히 일어나세요. 이 층 조심히. 그리고 어, 찍는 것도 좋지만 이제 뭐 저희 뛰어다니느라 사진 이쁘게도 안 나오고 어, 여러분들 집에 가서 이렇게 영상 다시 볼 때 추억도 안 돼요. 그냥 <laughs> 여기서 오늘
그 영상을 보시려면 보실 때 같이 뛰면서 봐야 좀 제대로 보일 것 같아요.
아니면 할 때 찍던가. 뭐 이거 아시잖아요. 우리 이렇게 이런 거 이런 거. 아 그래서 후회 없이 어, 노실 분들은 즐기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근데 좀
우리가 공연 끝날 때까지 계속 상시 촬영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좋다.
뭐 언제나 안 그랬냐마는 아무튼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고 더 잘 하실 거라는 걸 알고 저희는 어, 신나게 뛰어. 아 근데 같이 뛰자. 아 왜냐면 아 잠깐 기다려봐.
나는 준비됐어. 나는 준비됐어.
아니 근데 좀 억울한 게 우리는 지금 이번에 세 번째 시즌째인데 어, 첫 번째 시즌 때는 그 나쁜 놈들 그 이거 병균 쳐들어와가지고 어 그 우리 셋이서만 놀고 어 작년에 한 번 놀 재작년에 한 번 놀기는 너무 아쉽단 말이야. 아 진짜 앙탈 부려.
말을 너무 잘해.
아니 그냥 떼쓰는 거야. <laughs> 오케이, 빠르게 음악 주라. Let's go! Family! Nine! Nine! 뮤직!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지금은 편안하게 편안하게 점프 편안하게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우리는 Family Nine Music 감사합니다. Family Nine Music 감사합니다. Family Nine Music 감사합니다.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Family Nine Music.
좋아요?
걸려있던 거야?
아니 노출을 원래 이, 이 의상 아직 노출을 안 시키려 했는데.
아니 그거
여기 노출이 돼 있어.
아,
아니 그거 아 그때 쓰려고 한 건데
그때 언제야?
그냥 그때
아 정해놨었는데.
아
나 빼고 뭐 정했어 너네?
근본 없이 마피아가 하나 굴러 들어와가지고. 에휴.
진행해.
오케이. 자, 다 같이 외쳐볼게요. 어, 어, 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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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글말, 아, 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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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 아, 왜 이렇게 말을 못해? 오늘 막 저기 부딪히고 막 다치고. 으, 정말. 자, 한국 한글말 한 한글로 가문 따라해보세요. 가문. 카 크알 풍악 이렇게까지 하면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마- 봐봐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가문 가문 칼 칼.
여러분 진짜 민수가 지금 진짜 신난 거 보이죠? 진짜 민수 이 공연 진짜 좋아해. 진짜 대, 대표님보다 더 좋아하는 자기가.
<laughs> 어쩐지 대표님이 질투하더라. 자, 그 내가 마지, 마지막에 풍악 하면 이제 여러분들이 풍악 풍악을 울려라 이렇게 해줘야 돼. 알겠지? 안 그러면은 저기 그 음향이 안 나와. 아시겠어요? 모르시겠어요? 자, 그럼 가볼게요. <clears throat> 연습 없이 바로 가겠습니다. 다음 저기 서환이 공연해야 되니까. <laughs> 자, 자 뭐야 처음에? 아, 자.
가문.
감은
가문 칼 풍악 파파 드디어 깨달아. 잘한다. 패밀리 피스. 아, 느낌 너무 좋아.
다 같이 다 같이 팍팍.
저질 마피아 자니
마피아의
갱스터
물고기 섬을 원하는
다음 주부터는 슬슬 놀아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여러분 집에 가고 싶어도 내가 한번. 고마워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모자 하나씩, 모자 하나씩 아, 맞아. 적응하세요. 자, 가져가세요. 네, 자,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이 노래가 뭐야? 안녕, 고마워요. 사랑해요.